희망입니다. 미라입니다. 바른 호흡법을 배워보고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른 호흡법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속근육을 제대로 훈련시켜서 바른 호흡을 하게 되면 체형 교정은 물론 우리의 만성적인 통증들이 사라지게 돼요. 몸이 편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어서 위장장애와 같은 몸의 불편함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 효율적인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교환으로 지방 연소가 빠르게 되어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습니다. 혹시라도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심박수를 안정시켜서 스트레스를 감소하고 불면증을 해소시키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효과까지 있어요. 그럼 저와 함께 바른 호흡법을 느끼기 위해서 근육 하나하나를 느껴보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우선 호흡근들은 아주 천천히 이완시켜 주셔야 해요. 태어나서부터 계속 움직이고 있는 이 근육들은 천천히 그리고 정교하게 이완과 수축을 해주셔야 합니다. 억지로 많이 마시고 혹시 잘하려고 한다면 이러면서 가슴과 목에 불필요한 긴장들이 가게 되기 때문에 가장 편안하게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해볼게요. 그럼 저와 함께 엉덩이에 있는 뼈부터 느껴보고 갈 거예요. 골반 바닥에 가로로 되어 있는 근육이고요. 나의 엉덩이 뼈 두 개가 지금 앉아있는 엉덩이와 매트에 뾰족하게 나 있는 좌골 느껴볼게요. 저와 함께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세요. 두 손바닥 어깨 아래 두시고 두 무릎은 골반 아래 두세요. 그대로 나의 엉덩이 뼈 두 개가 옆으로 넓게 벌어지며 서로 멀어지는 느낌이에요. 호흡을 마시면서 엉덩이를 뒤꿈치로 가져가세요. 천천히. 좌골 사이가 벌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내쉬면서 돌아오고 두 번만 더 할 거예요. 마시면서 좌골이 왼쪽과 오른쪽으로 넓게 서로 벌어집니다. 돌아오고 아주 작은 움직임이에요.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가 뒤꿈치로 좌골이 서로 넓게 벌어지는 느낌. 이제 누워서 진행해 볼 거예요.
매트 위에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천장을 바라보고 두 무릎은 세워서 허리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혹시라도 다리를 편 자세가 편하시다면 이대로 두셔도 좋고요. 혹시 허리가 불편하시면 무릎을 세워주세요. 자, 어깨는 긴장을 풀고 손을 내려놓습니다. 그대로 방금 했던 좌골이 넓어지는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호흡을 해보시는 거예요. 숨은 코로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쉴 거예요. 아주 편안하게 코로 숨이 들어오고 콧구멍, 목구멍, 가슴, 복부 지나서 배꼽 아래까지 숨이 들어옵니다. 나의 좌골 바닥이 넓게 서로 벌어지며 들숨에 배꼽 아래가 넓어지는 느낌이에요. 숨은 천천히 그리고 편안하게 진행해 주세요. 들어 마시는 숨, 숨의 방향을 바라봅니다. 코, 목, 가슴, 복부를 지나 배꼽 아래가 넓게 벌어지고 골반 바닥이 펼쳐지는 느낌이에요. 내쉬는 숨에는 좌골과 좌골 사이에 있는 가운데로 더 빠져나간다 상상해 보세요. 들어 마시고 고요하게 숨이 들어와 배꼽 아래까지 좌골과 좌골 사이 가운데로 숨이 나가며 하, 조금 더 나의 골반 주변이 편안해짐을 느껴봅니다. 들숨 코로 들어오고 배꼽 아래 내쉬는 숨 후, 그대로 숨이 더더욱 골반 주변을 이완시킬 수 있도록 들숨과 날숨에 조금 더 편안하게 배꼽 아래 숨 들어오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엉덩이 무겁게 더 빠져나가요. 골반 주변의 인대와 근육들이 나의 숨에 편안해지고 모든 부분이 이완됨을 느껴봅니다. 아무도 들리지 않게 나조차도 숨의 소리를 들을 수 없을 정도로 고요하게 하시면 충분히 숨이 깊어질 수 있어요. 마치 내가 잠잘 때 하는 호흡처럼 새근새근 편안하게 호흡을 진행해 보세요. 숨이 깊게 배꼽 아래로 들어왔다 그대로 더 골반 아래쪽으로 숨이 나갑니다.
좋아요. 이제는 앉아서 진행해 볼게요. 편안하게 매트 위에 앉습니다. 양반다리 혹은 편안한 다리를 앞으로 가져오고 나의 서혜부 라인에 뒤꿈치를 나란히 두세요. 어깨의 긴장을 풀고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봅니다. 혹시 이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은 의자에 앉아서 편안한 상태에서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까 느꼈던 좌골을 한 번 더 느낄 거예요. 들숨에 코로 숨이 들어와 나의 좌골이 넓게 벌어지며 마치 나의 엉덩이가 매트를 밀어내면서 넓어지는 느낌. 날숨에는 나의 복부가 마치 코르셋처럼 후 천천히 조여지는 느낌으로 들숨과 날숨을 해볼게요. 들어 마시는 숨, 코로 숨이 고요하게 들어오고 좌골바닥이 넓어지며 내쉬는 숨에는 마치 코르셋을 입고 있듯 천천히 조여지는 복부 근육을 느껴봅니다. 아주 고요하게 부드럽게 해보세요. 들어 마시고 좌골바닥이 넓어집니다. 내쉬는 숨에 부드럽게 조여지며 복부 주변이 따뜻해지는 느낌. 들어 마시는 숨 나의 골반 바닥이 풍선처럼 빵빵하게 채워지고 내쉬는 숨에는 복부 주변이 천천히 따뜻해지며 부드럽게 조여집니다. 이제 나의 허리 한마디에 집중해 볼 거예요. 긴 척추를 따라서 있는 허리, 가장 오목하게 들어간 한 부분, 척추의 한마디에 집중하셔서 마치 나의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척추가 위아래로 위아래로 길어지는 느낌을 느껴볼 거예요. 들어 마시는 숨 여전히 좌골바닥 넓어지고 내쉬는 숨에 허리의 한마디가 천천히 길어지며 키가 커지는 느낌이에요. 고요하게 숨을 들어 마시고 좌골바닥이 넓어졌다가 내쉬는 숨에는 천천히 키가 커지며 나의 허리 한마디 집중해봐요.
좌골 넓어지며 숨이 들어오고 배꼽 아래 내쉬는 숨, 허리 한마디가 길게 늘어나는 느낌. 들어 마실 때 배꼽 아래가 빵빵하게 숨으로 채워집니다. 내쉬는 숨에 허리 한마디가 길어지며 복부 주변이 따뜻해져요. 들숨에 골반 바닥 넓게 펼쳐지고 날숨에 허리 한마디가 길어지며 나의 복부 주변이 따뜻해집니다. 눈을 감고 저와 함께 호흡을 조금 더 느껴보도록 할게요. 부드럽게 눈을 감아 어깨에 힘을 빼고 그대로 코로 들어오는 숨을 바라봐 나의 배꼽 아래로 숨이 더욱더 넓게 들어오고 내쉬는 숨에 나의 복부 주변이 부드럽게 따뜻해집니다. 들숨에는 나의 엉덩이, 골반 바닥이 넓어지고 날숨에는 천천히 나의 허리 한마디가 길어지며 복부 전체가 코르셋을 입듯 점점 조여집니다. 들숨, 편안하게 숨이 들어와 고요하게 내쉬는 숨에 천천히 비워지는 숨, 복부 주변이 따뜻해져요. 온몸의 긴장감이 풀리고 오로지 나의 복부 주변이 이완되고 부드럽게 수축됨을 느껴봅니다. 들숨, 배꼽 아래, 날숨, 복부 주변이 부드럽게 조여지고 들어 마시는 숨에 나의 골반 바닥이 더욱더 넓어집니다. 내쉬는 숨에 나의 키가 커지는 느낌. 온몸, 마음 편안해집니다. 10번 정도 자신의 호흡 양을 따라 편안하게 가보세요. 짧으면 짧은 대로, 길면 긴 대로.
무의식 중에도 나의 호흡이 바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들숨에 숨의 방향 바라보며 골반 바닥을 채우고 날숨에 나의 복부가 따뜻해짐을 느끼며 나의 몸 중심부가 깨어납니다. 들어 마시는 숨, 나의 몸이 편안해지고 내쉬는 숨, 나의 몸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들숨에 나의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날숨에 나의 몸의 편안함. 감사함으로 호흡을 들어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을 내쉽니다. 들어 마시는 숨에 따뜻하고 좋은 공기가 내 몸 안으로 들어와 내쉬는 숨에 나의 몸을 더욱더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고요하게 들숨, 부드럽게 날숨. 천천히 코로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며 눈을 떠서 바닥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시선 정면 천천히 가져오세요. 어떠셨나요? 나의 속근육들이 느껴지시나요? 처음엔 조금 힘드실 수 있지만 아주 정교하게 천천히 집중하다 보면 미세한 움직임이 느껴질 거예요. 속근육을 하나하나 마치 신생아를 다루듯 조심히 그리고 천천히 해보시면 잘 깨어나고 수축되고 이완될 거예요. 매일매일 이 호흡을 연습하셔서 나의 몸에 편안함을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라였습니다.